음, 친구들 우리 아가가 너무 아프니까 앞으로 더 씩씩하고 건강해지라고 이름을 건강이로 지을까요? 어때요, 선생님?
일어나자마자 뭐 하는 겁니까?
좋았어. 너는 앞으로 이제 이름이 건강이야. 다음에 진이가 왔을 때 엄청 건강해져 있어야 해.
라면 먹고 있어요.
라면 먹고 있지?
네.
라면 먹고 뭐 할 거야?
바다 갈 거예요.
바다 갈
바다?
네.
또 가?
네. 다 비 온대요. 언니도 먼저 내려오고 있어.
여기 왔어?
네.
가자. 출발. 똑바로 신어야지. 뭐야 그게.
네.
옳지. 가자.
네.
아, 나가.
뭐 어제 어, 향기, 향기 언니들이랑 같이 어, 어, 바, 어, 바닷가에 어, 조금 들어가 있어요.
음.
바, 네.
됐어?
아빠! 빨리 조개 찾았어요!
조개?
예민이도 예민이 할 거야 내려놔. 예민이 그거 하는 거야.
아, 여기다 물 들어갔어요, 저기.
됐어?
찍어보지 꽃뿌리 조개 찾았어요. 조개 꽃뿌리가.
야, 안 열려요.
응. 열려? 열리는데?
음.
그래요?
언니,
열리잖아.
아닐까?
야, 껍데기야.
아이 뭐야.
<laughs>
뭐야, 언니 뭐 있다면서.
아이고.
아빠, 어제 어, 언니랑 언니들이랑 아, 저기 좀 뭐예요?
응? 응.
너 이렇게 들어갔어요.
됐어?
네.
꽃향기도 이쁜 거 한번 찾아봐. 돌멩이나 조개 껍데기나.
아, 물 여기 보세요.
응? 그건 아니면 더러운 거야. 홍합이야.
아빠, 좀 보세요.
응? 그거 주웠어?
어이,
예빈이는 뭐 하는 거야?
어이, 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예, 물 떠왔어요. 물 딴 다 썼어요.
다 썼어?
다 넣었어요. 만지는 거예요. 응.
그냥 또 뭐 하면 된 거예요.
우리 어제 어 초코 어, 가짜로 이렇게 손 이렇게 높이 해가지고 물 어, 했는데 초코처럼 시루이 흘리는 것처럼 됐어요.
이거,
그랬어?
같이 놀죠.
이것 봐봐.
그 안에 파봤어요.
비 온다, 들어가자.
맞아, 물사람이에요.
만들었어?
눈인다.
와.
눈 온다.
누르는 거야?
네.
됐어. 네, 들어가자. 비 온다.
네. 안녕.
잘 있어.
가자, 꽃향기.
가자.
들어가자.
비와.
어디 가셨어?
올라갔죠.
근데 잡아가서 또 잡으러 간 거예요?
노로 갔어, 노로.
뭐라?
잡으면 내일 잡이야지 더더워야.
아, 아이고 많이 잡았네.
그 깜빼기 그걸 받기가 얼마나 어렵다고 맛은 있어도.
아이고 손으로 손에서 너도
여기까지 뜨신 거예요, 벌써?
네.
잡았네.
맛은 있어도 저게 살이 배가지고 맛은 있는데 애들하고는 못 먹어. 가스가 없어.
음, 완전 이거 우럭 새끼 같아.
우럭은 아니고 깜팽이 깜팽이라고 있어.
우럭은 아니고 깜팽이. 아유, 애기 손, 애기, 애기, 애기 이거 보니까 애기 손 같아.
꼭 더 크지는 않아.
아, 인상 안 크는 거예요, 이거?
그건 그거 거기도 조금 더 커.
아, 아유, 우럭만, 우럭만, 우럭은 아니고, 우럭이 아니고, 이것도 금방, 금방 하나. 아유, 우럭이.
삼만 오천 원이야?
예. 저 배에 온, 들어오는구나.
자, 오늘
<clears throat> 저번에는 저 배 들어오는 거에서
이 집 배요, 이 집 배.
사서 먹었었는데.
응? 여기 사장님네 배.
아, 그래요?
예. 하나보다 구우면 사장님 맛있는데.
네? 안 하고?
어. 회비 먹으면 맛있다고요.
근데 안 하고는 잔뼈시, 잔뼈가 있어서, 잔뼈가 있어서
예. 구우면 맛있다고, 구우면.
구우면?
예. 어, 경리것까지 있네. 왜 이렇게 많아? 안 보고 있어?
응.
강어.
띠!
강어. 핀, 핀, 나 핀.
아, 나, 나 감사합니다.
왜?
내가
왜 기침하는 거야?
강어.
꽃배를 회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얘 완전 좋아해요.
표정 봐.
이거 회보다 맛있는 음식 없어요.
어, 예배, 예배는 이거 같은데, 그러면?
없어?
뭐가?
하품한 거잖아.
아니야.
완전 맛있어요.
맛있어?
완전 맛있어?
네, 이렇게요.
짱짱맨이야?
네.
이걸 만들어.
짱짱맨이에요.
음, 음,
맛있어?
음, 이렇게.
음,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음, 음, 음.
비 온다더니 비가 엄청 조금씩 밖에 안 오네.
짜잔.
맞아.
먹어봐.
음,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해?
네. 맛있어요.
쫄깃쫄깃하지?
네.
꽃배도? 음. 향구도?
향기 별명이 향구잖아요, 향구.
향구야?
네. 막 예비에서 토끼, 어, 선생님이 준 거나 준대.
뭘 줘. 주지 마, 자꾸.
언니, 언니 지금 시작하고 있어.
뺏어.
어, 어. 엄마, 언니가 더 이거.
욕심쟁이가 돼가지고. 다 해, 다. 진짜.
난 옛날 노래가 옛날 사람들 것인 줄로만 알았다.
또 돼가지고. 응? 시작한 건가?
오해야.
말하지 마.